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 재소백 사부입니다. 신라젠이 지금 또 오늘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신라젠에서는 지금 대응을 한다고는 했죠. 뉴스 보도가 나오고 나서 바로 즉각적인 대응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오늘도 보면은 지금 홈페이지 가보면요, 신라젠 홈페이지 가니까 입장문이라고 하면서 신라젠은 주주가치 제고와 공정한 금융거래 관행을 확립하기 위해 근본 다수의 허위 보도와 관련하여 국내 최대 대형 로펌 중 하나인 법무법인을 선임하여 민형사상 책임을 묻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엄정한 처벌을 물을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무분별한 루머로 인해 회사의 가치가 흔들리는 일이 없도록 많은 주주분들의 이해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 회사의 입장문을 공지로 남겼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제가 어제 여기 밑꼬리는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밑꼬리. 자, 이런 식으로 주가를 빼고요. 이런 식으로 올렸습니다. 제가 가능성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능성. 예, 그게 확실한 건 아니고 이걸 뺀 사람이랑 먹은 사람이랑 같을 수도 있고요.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를 이런 식으로 뺐던 사람하고 이런 식으로 갭으로 상승해서 다시 올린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일 수도 있고 다른 주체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거는 이걸 주가를 이렇게 뺐던 사람이든 이걸 올렸던 사람이든 자금력이 무시 못한다는 겁니다. 일반 개인은 아니다는 거겠죠. 일반 개인은 아니다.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그렇다는 겁니다. 그게 사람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 각각의 주체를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은 오늘 자리는 어떻게 보면 되게 공포스러운 자리는 맞습니다. 공포스러운 자리가 맞다. 어제 하락했던 시점보다 더 빠집니다. 더 빠지고요. 거래량도 비슷하게 터져요. 심지어 보면은 이게 주가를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10%, 3분봉으로 봤을 때 이 마이너스 10% 거래량이 18만 9천 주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주가를 뺐죠. 뺐는데 27만 주가 터집니다. 27만 주가 터졌는데 지금 이전에 이 자리죠. 이 자리. 이전에 이 자리다. 이전에 이 자리를 이 자리에서 지금 간을 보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 보이시죠? 꼬리. 자, 터치했다가 살짝 들어 올립니다. 터치했다가 살짝 들어 올리면서 여기서 확 이탈을 시킵니다. 여기가 개미들이 버틸 수 있는 마지노선의 구간입니다. 개미들이 버틸 수 있는 마지노선. 왜냐? 여러분들 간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지금 우리가 타점을 잡는다면은 자, 이런 데서 잡죠. 그러면 손절이 짧아요. 여기 보면 여기서는 충분히 저점이에요. 충분히 저점이라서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손절이 2%도 안 돼요. 2%. 손절이 2%밖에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손절을 잡고 들어가 본다고. 이런 데 들어간다니까. 개미들이 손절이 짧은 걸 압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손절이 2% 잡고 들어가자 하면 이탈을 합니다. 이탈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손절 나갑니다. 손절 나가고 스탑 로스 기능이라고 아시죠? 스탑 로스. 그 목표가까지 딱 하면은 이게 나는 이걸 이탈하면은 개미한테 정보가 가요. 알람이 가요. 스탑 로스 아니면 자동으로 팔리던지 그런 식으로 이게 이탈이 되면 자동으로 팔리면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나옵니다. 그러면 보면은 이게 주가가 빠졌을 때 거래량이 이전에 주가를 뺐던 거래량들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여기서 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자, 요 캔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요 캔들이 나오고 나서 어땠습니까? 거래량이 어제 오늘 통틀어서 가장 많이 터졌다. 물론 이런 거는 담았을 때고 주가를 뺐을 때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마이너스 10% 정도 급락이 나오고 나서 요런 거래량보다 지금 거래량이 더 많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가 아주 중요한 자리고 얘는 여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만원. 7만원 위에 올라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위험한 자리긴 해요. 자, 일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지금은 이 제가 어제 분명히 선을 그어 드렸습니다. 자, 선을 그어 드리면서 지금 우리는 이 추세를 일단은 생각을 해야 된다. 이 추세. 추세를 이탈하니까 급락이 나옵니다. 급락이 나오면서 오늘 마이너스 9.5%까지 갔다가 지금 뭐 마이너스 한 7.5%까지 올라왔는데, 한 가지 희망이라면은 지금 이 지지 라인에서 지금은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이 지지 라인. 금요일까지 이번 주가 되게 중요하고 어떻게든 얘가 올라가려면 7만원, 아까 내가 선을 그어드렸죠. 분봉상으로 7만원입니다. 7만원 위에 다시 올라와 줘야 됩니다. 자, 이거를 한 개의 봉으로 봤을 때는 거의 절반 이상은 올라와 줘야 됩니다. 절반 이상은. 예, 이 라인을 올라와 줘야 갈 수 있는 거고요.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얘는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전에 저점인 이 라인 63,000원대까지도 빠질 수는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빠졌다가 밑꼬리를 주고 다시 올라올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셔야 된다. 저는 항상 이거 신라젠은 이렇게 대응을 해드렸습니다. 대응을 해드린 거는 저는 신규 매수자분들에게 제가 대응을 해드린 게 아니라 기존에 들고 계신 주주분들에게 대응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걸 뭐 신라젠을 지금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바닥부터 이렇게 1000% 이상 올랐어. 1000% 이상 올랐어요. 1000% 이상 올랐어. 바닥부터 10배가 넘게 오른 종목은 웬만하면 저는 보지 않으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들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지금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닥 2위 시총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분석을 계속 해드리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것보다는 지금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녀석들에게 조금은 관심을 두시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한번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게, 주가를 이런 식으로 10배 이상 올리면은 세력이 여기서 존버하고 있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구독과 좋아요.
자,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은 매일매일 텁니다. 이걸 털고 나갑니다. 매일매일 털고 나가고 여기서는 다시 한번 뛰어가지고 맞죠? 여기서 한번 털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거의 1년이 넘습니다. 1년. 1년이라는 기간 동안 세력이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털고 못 나갈 이유가 없어요. 그렇고 제가 신라젠을 말씀드리는 거는 얘는 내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8만원에서 8만원 2천원을 강하게 뚫어주는 그 에너지가 나와야 된다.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런 근거가 필요하다고 분명히 말씀을 항상 드렸었습니다. 신라젠은. 그래서 거래량을 근데 최근에 터트렸지만은 지금 얘는 여기서 계속 맞고 떨어지고 있다는 게 지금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거 지금은. 왜냐, 이 1년선 121선을 계속 터치를 해주지만은 어제도 말씀드렸죠. 맞고 빠지죠. 맞고 빠져. 맞고 빠집니다. 계속 여기를 올라와 줘야 된다고. 여기를 8만원을 뚫어줘야 된다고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도 변함이 없는 게 여기를 강하게 뚫어주고요. 자, 이 8만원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여기에서 놀아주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얘는 갈 수 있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물론 얘가 이런 식으로 주가를 최근에 띄운 건 맞아요. 이런 식으로 띄운 건 맞아요. 자, 이런 식으로 주가를 띄웠죠. 이렇게 띄웠지만 또 그만큼 빠졌습니다. 그만큼 빠졌어요. 그만큼 빠지고 요렇게 지지할 라인을 지켜주는 게 개미들에게 또 속이려는 그런 의도일 수도 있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적인 추세를 이탈을 했습니다. 이탈을 하면서 급락이 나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림사 강의를 보시면은 단기적인 추세를 이탈을 하면은 급락이 나온다라는 거 항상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지금 요러한 단기적인 추세를 이탈하면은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하지만 지금은 지킬 라인은 그래도 지키고는 있다. 여기를 이탈하면 얘는 63,000원 부분까지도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지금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항상 이야기 드린 이 8만원, 8만원대를 다시 올라와 주는 게 중요하다. 차라리 지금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아싸리 이런 데서 노는 걸 확인하시고 들어간 게 낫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얘가 만약 여기가 진짜 저점이라면은 아직 이게 저점이라는 확인은 되지 않았어요. 더 뺄 수도 있습니다. 더 뺄 수도 있지만 얘가 여기서 한 몇 달 정도만 영 안에서 몇 달 정도만 놀아줘도 다시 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킬 라인을 지키지 못한다면 얘는 밑으로 빠졌다가 솔직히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어디까지 빠질지도 알 수가 없다. 여기까지는 되게 좋았습니다. 여기까지 되게 좋고 여기를 제가 말씀드린 가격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놀아주면은 되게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얘가 지금 여기서 계속 희말이 없게 여기서 맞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돼버리기 때문에 지금 딱 봤을 때는 좋아 보이지 않죠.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좋아요. 이렇게 봤을 때는 뭔가 희망이 있을 것 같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니까요. 예. 얘는 지금은 지킬 라인을 지키면서 시간을 좀 더 두고 지켜봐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라젠은 조금 뭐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네, 신라젠에 대해서 오전에 누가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장이 열리기 전에 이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보유 중이라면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신규 매수라면 비추입니다. 바닥부터 수십 배 올랐고 세력이 털고 나온 흔적이 있지만 주가가 다시 올라간다는 근거가 부족해 보인다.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 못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 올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83,000원에서 놀아준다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는데 아직까지는 부정적입니다. 임상 3상이 성공한다 하더라도 주가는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라 아직 안 올라간 종목들이 많이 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가능성이 있고 충분히 모멘텀도 있고 주가가 지금 막 상승하려고 하는 그런 신호가 보이는 애들이 있습니다. 근데 굳이 신규 매수하시는데 이렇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렇게 1000% 이상 올라간 녀석들을 지금 잡는 거는 조금 어려워 보이고, 정말 굳이 하신다면은 여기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 8만원대 위에서 놀아주는 게 확인이 되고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질 때 타는 게 맞죠. 여기서는 아니다. 바이로메드 같은 그림이 나와주면 제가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라면은 제가 손절 잡고 해봐라고 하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신라젠은 지금 그런 그림이 나오지가 않고 있다. 계속 간발의 차로 나오지 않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조금 지켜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여기 뭐 깔끔하게 손절 잡고 하신다면 뭐 말리진 않겠습니다만은 이게 뭐 대응이 되실지 모르겠네요. 직장인이 아니시라면은 뭐 전업 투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대응이 되시겠죠. 이게 뭐 이탈을 하면 바로 손절 치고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런 게 아니라면은 조금 위에서 놀아줄 때 보시는 게 낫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라젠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리까지도 빠질 수도 있고요. 이번 주 어떻게 마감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중요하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좀 안 좋은 그림이 나왔습니다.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던 그림이 지금 이 봉이 나옴으로써 지금 이런 식으로 꺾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얘를 수습을 해야 됩니다. 주봉상에 적어도 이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7만원대까지는, 7만원 부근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다음 주 흐름이 좋게 가기 위해서는 목요일, 금요일 아주 중요하다. 양봉이 나와줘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 소림사에서 신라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소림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을 드리고요. 유튜브 내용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식소림사 개미훈련소 카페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카페 가입하시고 등업하시고 주식소림사 무료 추천주도 받아보시고요. 무료 카톡방 입장 클릭하시고 글 남겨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